대구교육감 선거에는 엄창옥, 강은희 두 후보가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자신이 대구 미래 교육을 이끌 적임자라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해 4조 원이 넘는 예산을 다루는 거대 기관의 장으로 미래 세대를 잘 길러내야 하는 막중한 책무를 지닌 대구교육감. 엄창옥 경북대 교수와 강은희 현 교육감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강 후보는 지난해 전국 최초로 전면 등교 결정을 내리는 등 코로나19를 안정적으로 관리해 학교를 지켜낸 점을 내세웠습니다.
전면 등교 때문에 학생들의 학습력도 상당히 예전을 유지했고 또 대학 진학에서도 예전의 성과를 훨씬 뛰어넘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재선에 성공하면 학업 성취도 향상은 물론 체계적인 인성교육 등으로 미래 인재를 길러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성적을 높이는 것보다 스스로 삶의 지혜를 찾아서 학습을 능동적으로 할 수 있도록 자율성을 높이고.
엄 후보는 학생과 학부모, 시민이 참여하는 광범위한 대구교육위원회를 상설 기구화하고 이를 통해 교육수도 대구의 위상을 재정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교육 10년 비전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대구 지역 사회와 잘 어울리는 대구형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대구 교육을 살려내는 것이 저의 출마의 변이고,
또 무너지는 공교육을 되살리기 위해 학급당 인원수 감축을 제시했고 기후와 생태, 민주시민 교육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교실을 살려내는 일이 뭐냐? 한 교실에 학생이 너무 많으니까 학생 20명 상한제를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일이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강 후보는 전국 중도보수 교육감 후보 연대와 함께하고 있고 엄 후보는 진보시민단체의 지지를 받는 가운데 중도 표심이 당락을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